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마케팅 연구소 곽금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단지 작성 비법 중에 특징과 이익이라는 주제와 그리고 세분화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특징과 이익. 자, 특징이 무엇인지 일단 전단지를 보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단지 보시죠. 자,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only for men, nail care, 페디케어. 자, 이 부분이 특징에 해당되는 겁니다. 왁싱, 스파, 플러스 마사지. 자, 그러면은 고객들은 그 특징으로 인해 얻어지는 결과와 이익을 통해서 반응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특징들을 통해서 어떤 이익들을 도출해 낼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일 케어를 하면 일단 청결해지겠죠. 그리고 청결해지면 어떤 이익이 생기는 걸까요? 자신감이 생기겠죠. 자신감. 자신감이 생기면 또 어떤 이득이 생길까요? 어떤 이익이 생길까요? 자신감이 있으면 사회적으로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통해서 어떤 이익이 생기는지 두 번이나 세 번 연속으로 자문자답을 하셔서 그것이 고객에게 최종적으로 어떤 약속을 해줄 수 있는지 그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만은 자꾸 연습을 하시다 보면 차차차차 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세분화라는 말을 네, 설명을 해드릴게요. 세분화라는 말은 이 전단지를 볼 사람이 십 대인지 또는 이십 대인지 또는 삼십 대인지 명확하게 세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단지라는 것은 불특정 다수를 위해서 제작을 하는 부분이 아니고요. 딱 세분화해서 예를 들어서 강남구 논현동에서 전단지 컨설팅하는 곽건표 씨 이렇게 불러줘야 돼요. 그래야 반응을 일으킵니다.
왜 이런 식으로 전단지를 제작하냐면요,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거대한 욕구를 가진 존재입니다. 그 욕구를 여러분의 상품과 서비스와 일치시켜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기본적으로 욕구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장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갖고 최종적으로 어떤 약속을 해줄 수 있는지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분화 그리고 이익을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대 남성이 손톱 관리만으로 사회적으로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훨씬 반응이 오겠죠. 여러분들이 전단지를 제작을 해서 배포를 하셨는데 만 장을 뿌려도 이만 장을 뿌려도 반응이 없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상품 또는 서비스를 팔려고만, 즉 다시 말해서 특징으로만 승부를 보려고 하기 때문에 반응이 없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상품 또는 서비스의 특징, 사용함으로써 어떤 결과가 생기는 건지, 그리고 그것이 어, 최종적으로 고객들에게 어떤 약속을 해 줄 수 있는지까지 자문자답하셔서 이 이익을 빼내셔야 됩니다. 고객의 머릿속에. 왜냐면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 현대인들은 어, 정보의 홍수, 바쁜 일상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후 세 시 정도가 되면 인간의 뇌는 너무 복잡해져서 아주 침팬지 뇌 정도밖에 활용할 수밖에 없는 요 정도의 어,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인간의 뇌 전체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강남구 논현동에서 전단지 컨설팅하는 곽훈표 씨, 그러면 나를 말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타겟을 세분화해서 고객에게 이익을 주는 문장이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야만 분명하게 반응이 올라갑니다. 이해 가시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어, 정보로 여러분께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